미시엔집밖에 없어요. 와, 근데 이건 뭐고?
장어도 맛있는데? 좋더라.
아,
왜 이렇게 꿀꿀꿀하고 해가?
아, 이거 비 오는 거 봐라. 설마. 啊，那我能碰到一个熊吗？远远的差不多的样子。 <laughs>
种植的菜呢几乎不吃，
한족 음식입니다. 고추장.
这也是野菜。
영롱하죠? 예.
미친놈아 저게 더럽다며.
온천을 갈 예정입니다. 그 내비게이션이 찾을 수도 없고, 아, 뜨거운 물 콸콸 나온다, 야. 와, 여탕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대박이다, 와. 다 이 원시 삼림이거든요. 삼겹살 파티입니다. 아이고, 야들아, 좀 지나가자. <laughs> 小杨很辛苦了。 <laughs> 아, 야.
下次见。
자, 이제 망스로 갑니다. 그 특유의 미얀마 문화가 섞인 도시예요. 그래서 그쪽을 가서 다 여유롭게 여행으로 이번 일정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같이 가는 거니까 싸네.
어, 핀처. 자, 망스에 도착했습니다. 야, 날씨가 거짓말 같네. 방금까지 그렇게 흐리고 비 오고 이러더니 산맥 하나 넘어와서 이렇게 지금 뜨거워요. 지금 엄청 더워요. 그리고 이 우리 데리고 온 차가 전기차라 가지고 여기서 택시 불러준답니다. 자기 충전한다고. <laughs>
叫新广场，新广场，嗯，新广场它是一个夜市，
신완창, 新广场是吗？啊，那晚上去那边玩的话，比较那个好玩是吧？
嗯，
就是网红打卡地嘛。
差不多吧，
啊， <laughs> 你们是从大理来的，那么洱海湖那个附近或者那个大理古城那里吗？
啊，对对。
哦，我也是以前去过几次了。
啊，
后箱打开一下，
就把你们都一起送了。
都一起啊。씨발, 네, 네 명을 이 좁은 차에 어떻게 타노?
傣族古镇那个民民俗了呢？两个是外国嘛。
啊，师傅，那个新广场跟那个傣族古镇近不近？
新工厂就是刚刚你们下车我去接你们那里就是新工厂啊。
啊，是吗？那边有夜市吗？
哦，你们说的是新广场，
啊，新广场。
新广场，
啊，广场不是广场。
不是工厂，是广场。
嗯，那边是有夜市是吗？
对呀，就靠近傣族古镇了。
那金塔、银塔也是那个附近吗？
对，可以走啊，想走的话两三个公里。
可以走过去吗？
去哪里？去哪里？
어, 여기가 그거래요. 금탑이랍니다. 여기가 엄청 유명한. 와, 안 보이노? 나무 때문에. 이거 와, 엄청 화려하다. 必须要吃的东西是什么呢？是
要吃的东西就是撒撇了，生牛肉就是用生牛肉做的。
那个是什么呀？酒店啊。
对呀，
와, 화려하다, 씨.
你们要住的地方就在这里面了。
아, 是吗? 야, 이거 뭐야? 여기는 중국이 아니다, 씨. 아무리 봐도.
어, 여기가 다이족 구전이라 그래가지고 태족들의 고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고전 컨셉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긴가?
여기야? 장샤. 여기다 여기.
喂，你好。
啊，你们是韩国的对吧？
啊，对对对对对，两个韩国的，剩下来的四百四十吧。
哎，好的好的，哎，哎对，扫这里，
哎，对。
嗯，好。
哎，扫这里。我看你这个要怎么登记？等我研究一下，我们还没有。告诉我一下，这个是应该是这一面，就是你们的这个护照对吧？
啊啊，对对对对，这个是姓，这个是名字啊。
哎，是这个吧？吧？这个是姓，这个是名，对吧？
对对对对，还有这是护照号。
哎，他们住的是哪一个房间？
안에 죽이나? 잘 돼 있나?
院子。
와, 한번 보자. 이야, 이거 엄청 잘 돼 있네. 여기가 하루에 지금 숙박비가 한 오만 원 정도 되는 그런 동네입니다. 어우, 야, 엄청 잘 돼 있네. 무슨 휴양지 분위기가 팍 풍기네요. 이런 데가 있어, 씨. 야. 와, 느낌 좋네. 자, 여러분은 망스의 다이주 구전을 보고 계십니다. 아유, 다리야, 씨. 이 석청 타고 왔더만 이게 걷지를 못하겠네, 이제 다리 알배기 가지고. 아. 자, 원래 여기가 가격이 인터넷에서 삼백오십팔 위안이었는데 여기 사장님하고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그 인터넷을 통하지 않고 바로 그냥 현금으로 해서 깎았어요.
下面这个也是。
삼백이십 위안으로. 아직도 지금 등록 안 돼. 지금 외국어를 처음 봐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来，吃点这个冰菠萝，就这个菠萝煮的。
어, 这是什么呀？啊，菠萝煮的。
嗯，这这个季节的菠萝是酸的，不好吃，就煮成冰菠萝，放点就很甜了。
啊啊，是吗？哦，谢谢你哦。예, 우리 welcome 음식 먹자 이거. 먹어볼게요.
但是我听你说话是中国人呀，你是移民去那边的对吧？
어? 그거 파인애플 저기 통조림이랑 맛 똑같다. 어휴, 맛있다 이거. 속이 시원하네. 最出名的饭店是哪里呢？
你想吃那个傣味的吗？
啊，对，傣味道家刀。
刀啊，那个小刀的刀，刀家饭馆，他傣族大多数都姓刀，姓方啊。
哦哦哦哦，哦，
那你们过去看，有刀家的啊，还有什么石头的石啊，石家啊，还有县家，这些这些都是傣味的了。
石啊，石头的石，石家啊，
比较出名的叫梦幻德宏啊，是在这个寨子里面。
梦幻德宏啊，这个地区是什么时候建筑的呢？
这一九年建好啊，一九年疫情啊，对对对，
一九年啊，那只是过了五年左右，是吧？那怎么叫明清是那个古镇呢？
啊，对呀，对呀，就是。
<laughs> 好奇怪呀！<laughs> 야, 여기가 엄청 깨끗하네.
来，
어. 요, 씨, 죽이네.
你们可以在 房间里面。
아, 이게 덥다.
来，水果给你放在这里啊。
어허.
哎，可以。
Welcome fruits도 갖다 주네. 뭐, 포도도 있고, 사과도 있고. 일단, 가방 좀 놓자. 아, 이게 삼백이십 원짜리면 육만 얼마짜리인데, 와, 방 괜찮네요. 오, 여기 뭐, 어, 다구도 있고. 근데 차가 없네. 화장실도 뭐 이만하면 마음에 듭니다.
친구 방에 가볼게요. 야, 야 여기 좋다 야, 그지? 여기 그러니까 평점 내가 찾아보니까 사 점 구 점이더라니까. 밖에서 차도 마실 수 있고. 아, 니네 여기 그늘이네. 저는 완전히 땡빛이던데. 와, 야, 씨, 좀 일단 좀 쉴까?
한 삼십 분 쉬고 밥 먹으러 가야지.
그래, 삼십 분 후에 보자. 자, 여기가 보시다시피 엄청 신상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고, 이거 건물 양식들도 보면 다 통일이 되어 있는 것 같아. 이런 데는 사람들이 사는 집일까?
근데 안 사네. 되어 있네.
공실이네.
그래.
야, 저 뭐 금색 탑 저거는. 이 동네에서 되게 유명한 게 저기 금탑 있다 이가. 저거 말고 금탑하고 은탑이 따로 있는데 그게 전 중국에서 금으로 만든 가장 큰 탑이랍니다.
금으로 만들었대?
어, 그리고 천장에 금이 이 점 몇 톤이 들어갔대.
진짜?
어, 돈 많은갑지 뭐.
별로 할 일 없네.
와, 얘는 지금 느낌이 엄청 더워가지고 딱 열대지방 그런 느낌입니다. 와, 이거 뭐 분위기가 뭐 특이하긴 특이하다. 저런 거는 금색 실한가 이가.
그렇지. 페인트지.
어, 근데 금탑 거기는 진짜 금 썼대.
저 가볼래?
가보자, 밥 먹고. 내가 밥집 여기 넘버원 집 찾아놨다. 자, 지금은 이 지역에서 다이족 음식을 숙소 주인이 추천해 준 거, 거기를 지금 갈 예정입니다. 아, 지금 전화 오네. 기사 디디 불렀거든요. 喂，啊，你好，就傣族那个这个古镇路口大马路上。 아, 확인 전화 오네. 이게 지금 아이폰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 밝은 데서 보면 엄청 어둡게 나와요.
那麻烦报一下那个尾号。
자, 여기가 분위기가 완전 동남아입니다. 하늘도 그렇고요. 이 주위에 막 분위기도 보세요. 탑도 그렇고. 여기가 정문이네. 다이주 구전. 哎，师傅，请问一下，这边的傣族的那个餐厅当中，那个有名的是梦幻德宏。
呃，呃，梦幻德宏确实人还比较多。
哦，是吗？
呃，你要说是有名的傣族餐厅的话，那大部分你呃会在那个寨子里面嘛，在寨子里面的话，农家乐的话，可能更更像 <laughs> 吃傣族菜吧。
<laughs> 反正那边是比较有名，是吧？
对，
因为宿舍的老板告诉我的。
啊，对，他家确实去的人多，因为他家你看这里也有一个店嘛，这个也是这个，就是你们去的梦幻德宏这个也是个店，就是它有两个店嘛，这个店和上面那个店。
哦，啊，是吗？统一的店，那哪边是比较有名啊？
对，
就现在我们去的地方吗？或者那边吗？
嗯，这一家的话差不多，
哦，那要近的地方。
要要要去这里吗？
啊啊啊！
那我掉头给你们回去。
啊，好好好，哎是。
你说这个店的话，可能你就呃看着的话，环境要好一点吧。
哦，哪里？
这就是就就这个
这里是？啊，这个环境比较好一点，那么肯定要去那边嘛。
啊，对，<laughs> 要去这边是吧？
<laughs> 对对对对对，因为我们是游客嘛，不太清楚了，特别。
好，嗯对，呃，像傣族古镇的话，其实你们可以晚上再过去，晚上它灯光亮起来会很好看。
啊，是吗？
对对对，你们在这里下是吧？
那挺好。啊，好好，谢谢啊。
好好好，哎好，你们下车小心点，东西带好呗。
哦，예, 몽환 더홍이 아닌 것 같은데 이름이 맞나? 아, 맞네.
영업하나?
어, 영업한다. 오, 이게 백이십팔 원짜리 타오찬 시키면 되겠네. 와, 이 느낌이 좋다야. 그지? 이건 뭐 중간에 탑도 있고 파고다도 있고. 어, 我们两个可以吃饭吗？
我现在我们员工在休息呀，我们员工现在在休息。
啊？休息啊？那大概什么时候开始啊？
呃，五点左右开封。
五点钟啊。哇塞，我们饿死了，怎么办？ <laughs> 因为我们打车过来了。
我们另一个店好像，我们另一个店好像是开营业着的，在广场那边。
이 야, 씨, 다섯 시에 문 연대.
그래, 지금 휴식 시즌이라니까.
那怎么办？我们要吃饭。
啊，你们去我们另一个店吃嘛，现在营业着的，我们家另一个店。
啊？에휴, 씨, 망했다.
가자니까, 그도.
不好意思。
그러니까.
아까 내가 가니까 그냥 가자고 그랬지.
아, 또 삽질하네, 또 오자마자. 아이씨, 미치겠네. 그럼 또 불러야 되잖아, 씨. 자, 여기 막상 갈라다 보니까 따중디엠핑에서 평점이 여기 넘버원인 식당이 있다고 소개가 돼 있네요. 저녁에는 여기 와서 먹으면 되겠네. 찾기가 힘드노. 동네가 길이 널찍널찍하네. 아, 근데 이 동네 특징이 집이 한 채 한 채가 너무 커요. 그리고 골목도 엄청 보시다시피 넓고, 그 찾을 수가 없어, 식당을. 이정표만 있고, 씨. 아, 배고파 죽겠네, 씨. 哎，喂，喂，你好，哦，刚刚那个吧，你，啊，这里这里是现在不营业，哦，还在那里，所以那个我本来的目的地要么去的，啊，哦哦哦，이 되게 지금 웃기는 상황입니다. 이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차 기사가 그대로 잡혔어요. 참나, 새끼 미리 알았던가 아이가. 아이씨. 결국 그 아까 맛있어 보인다는 집도 지금 영업시간이 아니라 가지고 원래 목표했던 대로 지금 다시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까 그 기사. <laughs> 와, 또 이제 삽질 시작이네 또. 자, 도착했습니다. 몽환 더홍. 어휴, 여기도 오자마자 탑이 있네. 여기는 무슨 탑이 랜드마크인가? 어딜 가나 다 있네요. 어머니 안 가? 아, 어, 여기도 뭐 분위기가 좀 특색이 있어요. 자, 우리 되게 단순하게 시켰어요. 여기서 제일 메인에 있던 음식 네 개 다 시키고, 이게 파울루단가? 뭐 음료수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요건데, 이거 봐요. 요렇게 생긴 거예요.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지. 그래서 이거 한 사람당 하나씩 시켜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 시키고, 나머지는 여기 넘버 원, 투, 쓰리, 포 그냥 다 시켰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자, 우리가 시킨 음식이 나왔습니다. 우선 요거, 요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가. 약간 우리 뭐 냉채하고 비슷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안에 뭐 들어있노? 이게 빵인데? 빵도 들어있고.
음, 맞네. 전지분유에 얼음에 빵에 뭐 아삭거리는 거, 아, 코코넛, 그 다음에 이런 흑미도 좀 들어있고요. 되게 익숙한 맛이다. 어릴 때 먹던 전지분유 맛. 근데 맛있어요. 음, 그 다음 먹어볼 것은 이 볶음밥입니다. 자, 볶음밥. 이게 야채도 적당히 씹히고, 이 안에 소세지가 되게 특이한데, 샹창. 중국식 샹창이에요. 음, 먹을만합니다. 이거는 소자판이라고 손으로 그냥 집어 먹는 거거든요.
아, 그래?
음, 여기 장갑 줬지?
응.
그거 가지고 조물조물 해가지고 손으로 집어 먹는 거야. 맛있어. 먹어봐. 이게 약간 김치랑 우리네 김치랑 맛이 비슷해요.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맞네. 약간 그 우리 무김치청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거랑 멸치볶음하고 막 거의 비슷할 겁니다 아마. 음, 다 예상 가능한 맛이고 되게 한국 음식하고 맛이 비슷합니다 이게 다. 자, 다음 먹어볼 것은 요 고기 있죠. 요 쌀국수를 이 고기 조금 같이 넣어가지고 요 소스에다가 찍어 먹는 거예요. 이게 좀 고기가 짜기 때문에 요렇게 찍어서 소스랑 같이. 음, 이게 약간 피시 소스 같은 그런 맛이 나고 비립니다 좀. 이거는 다른 데가 더 맛있다. 딴 데서 먹어봤는데. 자, 총 백이십일 원 나왔습니다. 둘이서 먹었으니까 한 사람당 육십 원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요. 어, 이거 뭐고? 어, 이 동네는 또 이런 게 있네. 어, 괜찮다, 야. 이 점 오 원짜리. 이거 쯔뿌버라는 거지. 어디? 여기 큐알코드네. 자, 해봅시다. 이게 지금 알리페이로 하는 거거든요. 사우마 카이스웨이. 자, 지금부터 됩니다. 물이 줄줄줄 흐른다. 오, 여기는 전동차를 또 이렇게 갈 수 있네요. 상해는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 안 되거든요. 아, 이거 좀 위험해가지고 일단 끄다가 다시 가야 되겠습니다.